땡자비님 슈퍼채팅만 사백 원 감사합니다.
아, 땡짜비님, 아, 감사합니다. 팬시.
분노의 날개.
이게 그 이걸 또 그냥 피바라기 시바나빨로 풀연승 먹어버리네. 사연승을 그죠? 쉽지 않은데. 땜질 베스트긴 해. 두 개, 세 개, 네 개 끝. 졸업했다.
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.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.
어? 난 몰라! 난 몰라 이거! 난 몰라! 난 몰라! 난 바람씨 모르는 일이야! 바람씨 모르는 일이야! 창고칸에 의한 버그가 사실 요정 버그가 아직도 안 고쳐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지금 성장형 아이템도 이런 버그가 사실 있어가지고 난 몰라!
마법처럼 해치운다는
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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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쓴 건 아니고 짐작하고 짐작하고 썼는데? 어, 그럼 알고 쓴 게 아니니까 선처가 되지 않나? 어, 어.
시간이 쏜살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화살이 없어.
아, 난또 버그인 줄 알았네. 이스타일 그러니까 이게 끝판왕도 버그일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 확률로 폰트를 바꿨잖아, 그죠? 성장형 아이템, 아이템을 땅에 묻을 시 숙성됩니다. 어, 그렇게 보이는데? 근데 진짜 나식해서 눈이 안 좋아서 그래. 어.
난 물러서지 않아.
아, 다음 턴이 정업 타이밍이라. 씨발, 이제는 유물까지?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아니, 난 몰라, 이거 왜. 아니, 템 각이 좀 애매해서 지금 생각 중이야. 생각 중인 거야. 훨씬 템, 템각 때문에 지금 고민 중이야, 지금. 모물렁 왜 처먹냐? 땅에 묻어 놓으면 다 퍼주는데. 그러니까.
외노자 클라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간이대장간보다 아홉 배 좋네요.
어? 일단 쓰레기 증강이 왜 있는 거야? 전투증강 먹어야 되는데.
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.
기대되는군.
원래 피바, 이거 내 피바야. 이거 내 피바야. 원래 피바가 있었어. 원래 피바가 있었어. 이건 원래 내 피바야. 피그카야? 나도.
땡자비님 슈퍼채팅만 사백 원 감사합니다.
근데 약간 이게 좀 애매해서 여기서, 여기서 칠게요. 피그카 이게.
장인템을 고민하고 가야지 마스터는 가는군요. 한 수 배우고 갑니다.
그럼요.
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 장인 뭐 좋은 거 찾았어요? 좋은 건 나눠 먹죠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이렇게 유쾌.
야, 땅에 보물이 왜 이렇게 많아? 뭐야 이거? 땅 팠는데 보물이 왜 이렇게 많아? 팔협지 도둑이야! 아, 이제 의도한 거 아닙니다. 팔협지 의도한 거 아니에요. 아, 클래스까지 보여줬죠. 씨발! 슝 버그까지 썼어? 아니야, 나 아니야! 나 모르고 했어! 그러니까 슝 먹으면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데 전투가 끝났을 때 먹을 때 초밥 직전에 먹으면 꼬꼬마 거인의 이동 속도까지 쓰는. 아니 이거 나 진짜 몰랐어. 이건 진짜로 초밥 존나 빠르게 먹. 야, 나 몰랐어. 진짜 몰랐어. 빠르게. 아, 난 진짜 몰랐어.
시간이 쏠쏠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바상이
아, 난 몰라. 난 모르는 일이야. 진짜 몰라.
차 한잔 하자고? 나야 좋지.
아, 진짜 몰라. 원래 지평선 필요 없긴 하거든. 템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씨발 미치겠어. 와. 아, 이거 피오라 일성이라 다 지겠다. 와, 밀리오 템 진짜 밀리오 value가 좋다. 밀리오 때문에 템이 많네, 그죠?
최고.
누가 봐도 팔협지는 피해자임. 그니까요.
난 딱 강렬하지.
지당하신 말씀입니다. 착하게 사니까 산타가 선물 준 거라고 그런 거 같아. 남들보다 고작 육 코어가 많을 뿐이라고. 그러게. 고작 육 코어밖에 많이 없는데? 어. 보물 사냥꾼 먹으면 템 많이 준다고. 템 많아서 필요가 없어. 어. 템 너무 안 돼? 아니 왜 상대가 안 돼? 메인 캐리가 일성인데 아직도 한 명이. 그만 줘. 아니 그만 줘. 달콤 설사를 사 다시 일에 거의 넣은 것 같은데? 왜 벌써 육백칠십오 보상이나 이달콤이야? 이달콤 버프가 좀 핫하긴 하다고 그런 것 같아. 지평선 니코 value 돌아이긴 하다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떡마니 임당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
나도 피해자야. 정말 달콤하다. 그 무슨 소리야. 난 씁쓸해. 나 피해자야. 나 진짜 피해자야. 정말 달콤하다니. 아니, 난 피해자야. 아니, 피그카가 사기덱이어서 그래. 타임캡슐 안 해봤어? 팔십 피해자야. 어, 피해자의 눈물이 진 거잖아. 팔십 피해자야. 아, 박스사 하지마. 팔십 주술도 안 쓰고 있잖아. 아, 이상해 이거 게임이요. 아, 피오라 터졌잖아. 베이가 다 개사기라서 말하잖아, 베이가. 오, 봐봐, 나 지잖아. 이게 뭐가 사기야. 존나 약하잖아. 어.
반짝반짝 호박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 조만간 합법 배그방송 하시겠네요. 대기하겠습니다.
되나? 베이가 개센데? 상대가 안 돼. 나는. 아니, 너무 세잖아, 베이가. 팔요술 버그 있어. 내가 봤을 때 존나 세, 팔요술. 뭐야 이거. 세라핀 삼성에다가 어떻게 한 거야. 이거는 진짜 사기인데. 몰가를 여기 사이에 집어넣을 거야. 나, 나, 났어, 맞았다. 뭐 생선 대가리 안 없어져서 깜짝 놀랐네.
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.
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.
오, 주술이 없는데?
성장형이 이런 뜻이었네요. tooltip 수정해야 할 듯.
어, 성장형도 끝판왕처럼 tooltip 쓰고 될 것 같아. 뭐가 좀 템이 많아. 성장이 계속돼. 어, 플래티넘 증거 세 개를 더 뭐지 이거 일에서 팔 회째 유튜브를 봐야 되는 건가? 어, 미치긴 했다. 한글말 까니까 확실히 포텐 있다, 그죠?